나이스.
<laughs> 물음표. 물음표야, 저, 저분?
시바 절기에 들기 전에 평타 쓰고 있어가지고 딱 육십오 티 찍었는데 그냥
Bind 넣을게요, bind.
아 평타라서 누구가 다 쓰다.
오씨, 야, 씨, 넘어가면서 죽을 뻔했네, 씨, 칼날 맞고. 씨, 이 새끼 저거. 와, 저거 내가 볼 때 저거 노렸어, 새끼. 와, 어. 나, 나. 오케이, 나이스. 팀. 와! 해도 깔 뻔했네.
아
여기. 오른쪽이다. 오른쪽.
마무리 가는?
나 해도 왜 까이냐? 세이프 했는데 왜 까이냐고. 아, 나 세이프 했는데 들어갔는데, 어씨, 어이가 없네. 오야. 죽지 않아. 나는 죽지 않아. 여기. 버섯, 버섯 튀김으로 만들어버렸음.
시바 나이스.
아, 오늘 사운드 많이 빈다, 진짜, 진짜. 와, 잠깐 죽어. 어, 맞아. 나비 한번 불어야 되겠다. 나, 내가 불게. 어차피 나비 불 수 있는 개수도 많으니까 여유롭게 불어야 되겠다.
아 네.
넉넉히 불어야 돼, 이거.
시바라서
나 바꾼 거 없는데? 나 약해졌어. 그리고. 보여줄게. 아, 나 못 넘어가는데, 지금? 갇혀가지고.
다른 중인데. 아, 아 이거 저는 있어요.
방수.
시바님
제발 왼쪽. 확인.
아, 죽었어. 아, 씨. 야, 씨. 너무한 거 아니야? 야, 잠법 사이로 딱 떨구냐, 어떡해. 와, 씨. 칼날.
나이스.
어, 왜 날 싫어하는데. 나 루시드 사랑해.
뭐야, 이거.
인강.
제가 가만 좀 할게요.
우와.
아, 예. 아, 아, 보다, 보다 볼게요.
와, 라스피 잘못 썼는데 텔포로 딱 때리게 해줬어. <laughs>
돌아가요. 아,
와, 잠깐만. 왼쪽. 아, 아. 여기 누가 보면 이인격 가는 줄 알겠다. 사운드가. 칼날. 죽지 말으면 돼.
아니, 이거 잭 번지요? 잭 번지요? 잭 번지요? 잭 상태예요, 잭 상태예요.
나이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제 봤다. 끊는 중. 뚫었음, 넘어삼.
아,
나비 불어야 돼, 나비. 오케이, 나비 불어야겠다, 내가.
아, 나,
저 갇혔어요.
호랑이 뭐야?
내가 불었는데. 어, 깜짝이야.
호랑이 합류. 나이스, 따겠다. 힘 땄다, 이거.
갇혔다고.
누가 말하는 거야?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쇼님이에요?
살려달라고.
아, 쇼님, 아, 쇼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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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저는, 저는 라피가 말하는 줄 알고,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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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멱살, 멱살 잡으려고 했는데, 라피가 말하는 거였어.
그냥
라피 무릎, 오! 뭐야, 저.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팔 못 불어? 뒤, 뒤로 빨리 넘겨야 돼, 이거. 오케이, 나이스. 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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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붙어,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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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오케이. 딜 찍는 개꿀. 바로 bind 걸게. 내가 바로 bind 건다, 친구들.
이거 저, 저 돌아서
여기 정량이 없지? 내가 왕이다. 내 말 들어라. Bind 걸었어.
아니면 죽게 한 다음에 죽게 한 다음에 이거를 먹
Bind 걸었어. Go go go. Bind 걸었어. 안 움직인다고 내가 걸어서. 예.
먹었는데 헐! 이게 왜?
Bind 풀린 거야. Bind 풀린 거야. Bind 풀린 거야, 얘들아.
아, 들어가.
죽어. 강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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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소.
강소 개꿀.
강소, 강소.
강소 우리 모두 죽읍시다. 강소 왔다. 왔다리.
개 같은 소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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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떠! 아, 죽었어.
아, 에테폰 새끼?
씨.
야, 잠깐만, 잠깐만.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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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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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뭔데?
우와.
레이저!
레이저쯤이야 피해줘야지. 레이저쯤이야 피해줘야지.
우와. 야, 나 지금 뭐?
칼날.
칼날, 칼날.
칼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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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날. 아, 오케이. 내 서브 다 들어갔고.
뚜, 야, 뚜뚜야.
뭔
가요, 가요,
뚜뚜야, 그, 뭐냐.
말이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뭐야, 너 왜 죽었어? 아, 나 방금, 방금. 나팔 내가 불게. 아, 불었네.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까 폭탄 누구야? 폭탄 누구야? 가운데로 와. 오케이. 칼날 피하고.
어,
개꿀 따기.
강소. 야, 강소야, 강소, 강소, 강소.
뭐야, 누구 왔어?
힘내죠, 그냥.
아이, 형님이 왕이십니다.
아, 소다, 소다, 소다를, 소다를 따고 그 먹으면
아, 너네가 왕이지. 아, 이번이 좀 위험한데?
뭐야. 왜 죽었어?
아, 왜 나한테 그래?
나, 나 안 쓴.
안 웃음, 안 웃었음. 술 마시고. 술 마시고 쓰는 중.
이렇게 쓸마심 인정.
아, 술 마시고 쓰고 있어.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저 음주 메이플 진짜. 벌금 일억.
와, 저거 술 마신 거 맞네. 아, 많이 마셨나 보다. 많이 컸네, 우리 아누.
야, 선, 강소, 강소, 강소. 강소, 강소.
먹었어요?
야, 나비 이거 뭐야, 미친 거 아니야, 나비?
저 피가 없어서 잠깐만 좀만 있다.
나비, 야, 나비. 야, 나비가 너무 아파. 나비 제,
오케이, 갑니다. 뭐가.
불 수 있어, 지금. Bind 걸게, go go.
내가 볼게, 내가, 내가 볼게, 내가 볼게.
Bind 걸었음, bind 걸었음, bind 걸었음. 잠깐만, 내 주변으로 좀.